다시 쓰는 한국현대사 2. 박세길. 지은이 박세길. 1962년 충북 영동 출생으로 서울대학교에서 철학을 공부하고 대학 시절 민주화운동에 참여한 이후 줄곧 재야에 머물렀으며 1990년대 전반기까지는 노동자와 역사인식을 공유하는 현대사 교양활동에 매진했다. 다시 쓰는 한국현대사 시리즈는 그 과정에서 나온 저작으로 현대사를 진보적 관점에서 일관되게 정리한 1990년대 대학생 필독서로 꼽혔다. 1990년대 후반부터는 진보적 사회단체와 연구단체의 정책기획가이자 이론연구자로 활동했다. 2000년대 중반 무렵 한국 사회의 변화를 진보 세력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으며 진보의 가치와 비전, 전략 모두 재정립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단체 상근직을 모두 사퇴하고 이후 대부분의 시간을 사회의 새로운 지평을 탐색하는 데 쏟아왔다. 앞으로 남은 시간 또한 새로운 시대의 좌표를 모색하는 연구와 교육활동에 전념할 계획이다. 그동안 지은 책으로 한국현대사 11가지 질문, 자본주의 그 이후, 한국경제의 뿌리와 열매, 미래를 여는 한국인사 1, 2, 세계를 바꾸는 역사, 우리 농업, 희망의 대안, 혁명의 추억, 미래의 혁명, 젊은 국가 등이 있다. 한국 공산주의 운동사 개정판 5만원, 로버트 스칼라피노 이정식 지음, 한홍구 옮김, 1124쪽. 한국 공산주의 원천은 무엇이고 각각의 발전 단계에서 다른 아시아 국가들의 공산주의 운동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가? 초기 공산주의 지도자들의 사회경제적 배경은 어떤 것이고 운동의 발전 과정에서 지도자들의 성격은 어떻게 변화해 갔는가? 일본식 경찰 국가는 극렬한 공산주의자들을 다루는데 얼마나 효과적이었는가? 지하운동과 해외운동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문제점은 무엇이었는가? 운동선상에서 코민테른과 소련의 지도자들이 수행한 역할은 어떤 것이었으며 해방 이전의 공산주의 운동이 실패한 근본 원인은 무엇이었는가?
이와 같은 문제의식하에 공산주의, 생성, 전통이라는 세 가지 변수를 활용하여 식민지 시대 민족해방운동과 북한 체제를 분석한 이 책은 북한 사회를 이해하는 데 더없이 훌륭한 길잡이다. 23페이지 두 번째. 이 같은 이승만 정부의 북진 통일론은 미국의 전쟁 대결 정책에 고무된 것이지만 동시에 그러한 미국의 정책을 뒷받침해주는 것이기도 했다. 즉, 북진 통일론이란 미국이 적으로 간주하고 있는 북한에 대해 끊임없는 적대감을 고취함과 동시에 북한을 쓸어버릴 수 있는 수단인 무력 사용을 정당화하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위와 같은 미국의 군사적 지배와 전쟁 대결 정책의 고수는 당연히 자주적인 평화통일을 열망하는 남한민중에 대한 극단적인 정치적 억압을 수반할 수밖에 없었다. 이러한 정치적 억압은 시종일관 공산주의 세력의 격퇴라는 미명 아래 이루어지게 되었는데, 휴전 이후 이승만 정부가 새롭게 고안한 억압장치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1954년 이승만은 도저히 해결 불가능할 것으로 생각되는 문제에 도전했다. 민중에 대한 억압을 더욱 강화하는 것이 그것이었다. 휴전 이후 형무소를 22곳이나 새로 설립했고, 여기 나오네. 1954년. 사상경찰의 수는 두 배로 늘렸으며 더욱이 공산주의 간첩의 활동을 저지한다는 미명하에 모든 국민에게 경찰에 등록하고 통행증을 휴대하도록 강요했다. 학생은 이름, 학교, 주소를 표시한 명찰을 가슴에 달게 했다. 세대주는 대문 앞에 동거인 모두의 이름을 새긴 문패를 달지 않으면 안 되었다. 1955년 7월에는 사상경찰을 돕기 위해 4만 7천 명의 청년으로 구성된 자위소방단이 조직되었다. 한국 육군과 경찰대도 이때 증강되었다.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1959년의 경찰관 총수는 38,273명으로 일본 점령 당시 조선인 1,027명 중의 한 사람꼴이었던 것이 540명 중 한 사람의 비율로 되었다. 13. 13에 대한 해석 23페이지. 데이비드 콩드, 장종익 옮김, 남한, 그 불행한 역사, 좋은 책, 1988, 47 내지 48쪽.
민중을 억압하고 통제하기 위한 또 다른 수법으로 내무부 산하에 국민반이 결성되어 일반 국민을 강제로 가입시켰다. 이웃집 사람들을 3인조, 5인조로 묶은 이 단체에는 모든 국민이 가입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단체를 구성한 목적은 표면상으로는 국민과 정부 간의 의사소통을 개선하는 것이었으나 실제로는 이승만 정부에 대한 정치적 반대자를 색출하며 민중의 동향을 감시하고 협박하는 기구로 활용하기 위한 것이었다. <gasps> 이 언니가 전화 왔네.